네, 대전 내에 20만 명의 내국인, 외국인 일용 근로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이분들을 1대1로 실시간 매칭해주는 서비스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굿잡 일터뱅크의 이창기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아우, 멋있게 하고 나오셨는데 그만큼 멋있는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굿잡 일터뱅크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떤 회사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저희 회사는 이제 일용 근로자들의 이제 특기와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자리에 맞게 이제 고용주와 일용 근로자를 이제 실시간으로 매칭할 수 있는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 특기라고 하니까 제가 지금 언뜻 듣기에는 잘 와닿지가 않는데 구체적으로 그 특기라고 하시면 어떤 영역이고 이 사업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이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일용 근로자라고 하면은 이제 일용 근로자는 건축일, 건설일, 이제 물류업, 뭐 기타 서비스업 종사자분들이 대다수로 많이 있는데, 건설일에는 이제 뭐 잡부도 있을 것이고, 뭐 벽돌공, 뭐 청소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조적공, 뭐 기술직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인력소나 소개소, 직업 소개소 이런 곳을 통해서 가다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벽돌공을 하고 있는데 잡부로 간다든지 그러다 보면 이제 인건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18만 원, 자기는 일당이 18만 원인데 잡부로 가게 되면 10만 원을 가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자기에 맞는 주특기에 맞는 자기가 맞는 직종에 맞는 일자리를 맞게 이제 미스매칭이 되지 않게끔 매칭을 해줄 수 있는 이제
아, 그러면 기존의 인력 그 소개서 사무소에서는 그런 걸 구분하지 않고 그냥 막 보내나요?
네네네. 거의 대부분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네.
아, 그런 어려움이 있는지 몰랐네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기존에 있는 그런 서비스, 소개소에 비해서 우리 굿잡 일터뱅크에서 준비하고 있는 매칭 서비스가 또 다른 점이 있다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는 이제 직접 고용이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어요.
음.
이제 간접 고용이라 해서 인력소나 소개소에서 이제 고용이 이루어지고 인력 공급업이나 파견업으로 이루어져서 산재보험 처리가 적용이 되고 있지가 않아요. 예, 예, 그러다, 네, 차견 떠는 게 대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예를 들어 요즘에 택배회사 많이 이슈되고 있는 택배 인력 상하차 용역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뭐 감전사고가 나서 이제 뭐 사람이 죽었는데 자기가 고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드라마에서 본 것 같아요. 그 책임 떠넘기는. 음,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웃소싱 업체에서는 뭐 자기가 고용했는데 뭐 택배사에서 고용하지가 않았으니까 아웃소싱 업체에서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웃소싱은 영세업체이기 때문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이제 그런 상황들을 이제 미리 이제 사전에 이제 미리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랫폼에서 이제 서로가 이제 정보만 제공을 해서 직접 고용이 이루어지게끔 그 플랫폼 상 안에서 이제 정보만 가지고 직접 고용이 이루어지는 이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게끔 이제 활용하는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오, 그렇군요. 그럼 이제 어플리케이션 형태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플랫폼 사업입니다.
그러면 확실히 좀 접근성도 좋고, 원하는 서로 찾는 사람, 또 하고 싶은 일, 이렇게 하고, 직접 고용까지.
네, 그렇죠.
근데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셨어요? 보통 사람들이랑 잘 생각 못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원래 현장에서 제가 일을 했었고, 이제 예, 현장에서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도 했었고, 현장에서 제가 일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제가 대리운전이라는 일을 하다 보니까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이제 플랫폼 사업처럼 이제 콜을 그렇게 찍고 가시더라고요.
아, 네네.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너무 택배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일을 이런 같이 접합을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같이 접합을 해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맞아, 맞아요. 역시 경험에서 우러나와서 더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신경 쓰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죠? 아, 좋습니다. 진짜 좋은 아이템 지금 구현하고 계신데, 이렇게 이 사업을 계속 하다 보면은 우리 소셜벤처, 우리 회사는 나중에 이런 회사로 기억됐으면 좋겠다는 목표나 그려지시는 그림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저희는 이제 꼭 저희 회사만의 이제 발전이 아니고 이제 일용 근로자들이 이제 꼭 사회 한쪽에서 이제 소외되었다고 표현되기는 좀 그렇지만은 이제 그냥 일용 근로자들도 하루 벌어 사는 일용 근로자는 어떤 한 사람에게는 가족이고 어떤 누군가에는 아버지고 어머니인데 그분들에게도 내일의 희망이처럼 다 모두가 똑같이 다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더 밝은 내일이 되었다면 하는 생각으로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저희 회사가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너무 좋네요. 야, 듣기만 해도 뭔가 뭉클해지면서 약간 그래요. 약간 눈에 눈물이 막 맺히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대표님?
아, 괜찮습니다.
<laughs> 원래 초롱초롱하신 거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포부를 가지고 계시네요. 저도 그런 부분까지 사실 살다 보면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네.
근데 그런 부분들 해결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업을 하시면서 지금 소셜벤처 지원 사업 도움도 조금 받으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도움 받으셨고 또 어떤 거 느끼셨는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셜 임팩트 챌린저스 교육 받으면서 제가 이제 알지 못했던 부분들도 많이 교육으로 통해서 이제 많이 배웠고, 이제 여러 대표님들의 아이템을 통해서 제가 알지 못했던 부분들도 많이 배웠고, 이제 함께 하다 보니까 이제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뭐 알 수 있던 부분들도 더 자세하게 알았던 부분들도 있고, 몰랐던 부분은 더 알게 되어서 좋았고, 다 같이 이제 함께 하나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교육도 들어서 너무 즐거웠고, 이제 뭐 대전창조에서도 워낙 또 많이 챙겨주시고, 이제 기대도 많이 해주셨고, 그거에 맞게끔 다 열심히 노력해 주신 덕분에 너무 즐겁게 잘 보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특별히 이 지원 받았던 것 중에 잘 챙겨준다고 하셨는데 혁신센터에서 뭐 어떤 부분에서 그런 마음을 느끼셨나요?
네네네. 어떤 부분?
네.
그걸 꼭 하나만 집어야 되나요?
너무 많아서 오늘 밤새야 되나요?
<laughs> 너무 많아서. 아, 그럼요. <laughs> 네, 시간이 너무 길게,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짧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예, 긴 시간 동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만큼 또 우리 창조경제혁신센터 대전광역시에서 많은 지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립니다.
네네. 네네.
네. 이 지원 사업을 도약점 삼아서 앞으로도 이 굿잡 일터뱅크라는 이름만큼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어내는 사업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실 수 있죠?
네.
네, 약속하면서 오늘 헤어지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